돈은 나쁘지 않아요. 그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전혀 달라질 뿐이죠. 워렌 버핏은 말했습니다. 돈은 인격을 바꾸지 않는다. 그저 그것을 더 잘 보여줄 뿐이다. 돈은 사람을 드러냅니다. 겸손한 사람은 부를 가져도 여전히 겸손하고, 탐욕스러운 사람은 더 깊이 그 속으로 빠져들죠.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이렇게 말했어요. 부유한 사람이란 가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다. 우리는 종종 더 많이 가져야 더 나은 삶이라고 믿지만 진짜 부자는 덜 가지더라도 평안한 마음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톨스토이는 이렇게 남겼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원하며 살아간다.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는 사이 우리는 정작 지금 가진 것의 소중함을 잊고 살죠. 그렇다고 부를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공자는 이렇게 말했죠. 부와 귀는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니 정당하게 얻은 것이라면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다. 문제는 얼마나 벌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벌었는가입니다. 정직하게 쌓은 부는 삶의 기반이 되어줄 수 있어요. 혹시 지금 돈이 너무 부족해서 괴롭거나 반대로 돈을 좇느라 삶이 메말라졌다고 느끼고 있다면 잠시 멈춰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돈을 위해 사는가? 아니면 더 나은 삶을 위해 돈을 사용하는가? 부의 가치는 결국 그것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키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부를 소유하되 그 부에 소유되지 않기를. 당신이 바라는 진짜 부는 숫자보다 마음에 가까운 것일지도 몰라요. 어떤 한 문장이 당신 안에 오래 남았나요? 그 여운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서로의 생각이 깊어질 거예요.